아이, 뭘 이딴 걸 클립으로 해요. <laughs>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이런 걸 클립으로 왜 해. 쓸데리 없는 거. Come on. <laughs> 꼴사납게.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Come on, come on, come on. 아, 이게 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방패로 막으면서 할까, 진짜 그냥? 안전하게? 이렇게? 이렇게 돌면서 그냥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한번 마시고. 천천히 하면 진짜 호구인데, 그냥 일반 잡몹이라고 생각을 하면 별거 없거든요. 어, 든다. 아씨, 이러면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러면 얘부터 빠르게. 아, 조졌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오와, 아, 아, 우와, 사타도 있어 이제. 우와, 어떻게 잡겠는데 그래도 에스트 먹으면서. 어, 이때다. <laughs> 에휴, 길을 그렇게 오래 모으면 쓰나 이 친구. 어? 아마나의 제단. 아마나? 오, 좋은데 맵이? 되게 이쁜데 맵 자체가? 줄진의 제단, 아마나의 제단, 뭐 이런 게 노래도 들리고.
나쁘지 않은 맵 같아요. 첫인상은. 일단 뭐가 있나 봐야겠죠? 아, 이런 애들은 여러분 저 옥냥이, 아, 나 이런 거 근데 여기 G G 트라우마 있는데. <laughs> 야, <laughs> 반짝이 같이 센 놈같이 말해놓고. 비명은 깍 이거고, 방금 거는 하, 방금 거는 그냥 음성. 고령원의 메이스. 아, 여기가 짜증나는 맵이라고? 도저히 이해를 못하겠는데. 이거 하나씩 잡으면 되는 거잖아. 뭐 늪이 있으면 모르겠습니다만. 아, 저기는 애들이 많네. 저기 다 <laughs> 숨어있네. 아, 여러분들 여기서 죽으셨구나. 참나, 여러분들 어지간히 하십니다. 잘 보세요. 이런 거는 지혜롭게 하셔야죠. 저기 아이템 있다고 무작정 저기에 돌격하는 사람이 어딨나? 에휴, 저 선배님 봐라. 저 선배님 꿀사 나온 거. 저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인생이든 게임이든 뭐든지 지혜롭게 하라는 말들이 있잖아요. 고요함. 여기 여기 여기. 회복하고 문이나 좀 열어볼까? 어.
We knew you were coming and stopped singing.
네. 아, 라푼젤은 아니지. 탑이 아니니까.
We are Milfanito.
밀파니토요.
We are here to sing to those bound by death and dark.
아, 나도 참 예의 없는 게 문 열고 그냥 나간다? <laughs> 자, 예의를 좀 지켜야겠다. 꼬리가 길면 안 되잖아, 사람은. 미안합니다. 아무리 여기 좁은 곳이라도 예의를 지켜야지. 저쪽으로 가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아, 오늘. 오.
씨. 삼 탄은 이런 거지. 이놈이 저놈을 잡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처리 안 하면 다 쫓아올 것 같지 않아요? 음. 이거 약한 상대라도 최선을 다해서 싸우겠어요. 저는 더 이상 다크소울 아마추어가 아니니까요. 음, Interesting. 여기서 많이 죽으셨구나. 침착하게 하면 되지 않나? 야, 아까는 임마 장난으로 죽어준 거야. 그거를 이 횡무빙만 쳐도 어 꼼짝도 못하는 놈들이. 이놈들은 또 한 번 또 날 죽였다고 이제 우쭐해갖고 달려오는 거 봐. 주셨다. 무슨 소리야? 아, 이게 여러분 짜증난다는 소리세요? 이게? 짜증나긴 짜증나는데? 저기 있구나. 오케이. 문, 문제는 아 저건 됐고, 저 이거 뭐 단골이고, 내 단골. 아, 숨어있는 인조. 하나 더 있네. 숨어있는 놈들이 문제? 아 잠깐만,
지금 전체 진행도가 약 어느 정도인가요?
모르겠어요. 에?
거짓말. 왜 이렇게 체력이 체력 실화예요 저거? 두 손으로 해야 겨우 잡는데? 아, 이거 조심히 가야겠다. 이 다구리가 이 맵이 장난이 아니네. 완전 구리구리하네 다구리가. 저기 있네 저기 있네 저기 있네. 서든 어택 해야겠다. 비켜! 아, 잠깐만. 됐어 됐어. 정리됐어. 아, 뭐 호날두야. 공 쏘는 게 거의. 아, 또 있어. 아. <laughs> 아! 내가 봤을 때 빤스런 하려면은 넘어가야 돼 이거를. 그니까 아까 길이 있잖아요. 이걸로 이걸로 빤스런 절대 안 되고. 마법 안 날라오나? 마법 날라올 것 같았는데.
일로 가는데 여기가 길인 건 맞아. 어. 이거 피하고 일로 가야 돼. 어, 죽어. 어, 일로 가야 돼, 일로 가야 돼. 이러면 빤스런 할 수 있어. 피하고. 얘 아까 얘네 때문에 빤스런 못한 것 같아. 오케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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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쫓아오는 것 같아. 기분 탓인가? 저기지? 하나씩 유인해서 하자. 진짜 천천히 할게. 초빡게임이라는 말 아시죠? 초빡게임 할게. 아, 이 길이.
매끈매끈한 돌, 까마귀가 좋아하는 돌, 까마귀 둥지에 놓아두면 템을 준다.
아, 그거는 알죠, 저도. 잠깐. 고민 좀 하자. 고민하는 사이 하나 더 오네. 쟤는 왜 이렇게 빨라요? 뭐 어떻게 하라는. 아, 이거 어쩌라고 이거? 선배님 어떻게 했나 보자. <laughs> 선배님! 아이, 선배님! 적당히 추하셨어야지. 저게 뭐예요 지금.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clears throat> 슉. 아씨. 슉. 아씨. <laughs> 아, 뭐야. 에, 쪽팔리게 다 만든 거야. 여기도 있네. 듀오. 대박이다. 대박이다, 대박. 아, 근데 두 명은 좀. 잠깐만, 처음부터. 아, 진짜. 그러면 아무 말도 안 하고 촉박게임 하는 거 보여드릴까요? 원래 멘트하고 하면 사람이 집중력이 약간 떨어지잖아. 아무 말도 안 하고 완전 촉박게임 하는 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금부터, 지금부터, 지금. 지금부터, 지금부터, 지금부터. 그러니까 그 말하기 전에는 아무 말도 원래 말했으니까. 지금부터 촉박게임 할게. 지금부터. 다 피하랬지? 아, 이런 게임 뭐라고 이게 뭐가 어렵다고. 이런 대철 좀 내고. 피하고, 피하고, 우성 받고,
아무 말도 안하고 집중한다면서 바로 말 시작하는 혼잣말의 달인 옥냥이.
어, 맞고, 다음에 유인하고, 한 대, 두 대 피하고, 한 대 또, 어? 두 개. 그 다음은 물 안에 하나 제거를 하고 가야 되니까 방패 끼고 발동하기 전에 뛰어서 굴러서 피어오는 애부터 피하고 피하고 뒤로 돌리고 뒤로 돌리면 한 더
결국 망토는 현금에 주어서 여관까지로 바뀐 것 같은 느낌이다.
피하고 전환해서 마시고 한 번 더 피하고 전환해서 어? 쳐다보는 건 신경 쓰지 말고 두 손 돌려서 때리고 돌리고 살짝 피하고 돌려서 돌리고 돌리고 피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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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먹고 그리고 미리 문 열어두고 아래쪽에 있는 거 하나 그리고 물로 전환해서 음, 쏴버리고 더 침착하게 침착하게 쏴버리고 뒤잡고 여기 아니고 최대한 왼쪽으로 어, 어, 신경 쓰지 말고 피하면서 하나 맞고 하나 둘 다시 한번 하나 맞고 이런 거 피하고 다시 한번 옆으로 아, 굴러야 돼. 굴리고 십자 조심하고 신경 쓰지 말고 여기서 무성 먹어주고 천천히 앞으로 가주고 마법사 오는 거 피하고 마법사 안 오는 대로 뒤로 굴러가주고 음, 아씨 다시 가고
그 많던 우석은 누가 다 먹었을까?
돈에 무시하고 침착하게 활 두 개로 잡고 린네 한 대 한주처럼 린네 한 대 한주처럼 맞춰주고 쟤만 오라고 하고
새 걸로.
잡아주고 별거 아니고
그 녀석은 물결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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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석.
다시 침착하게 화살로 바꾸고 멀리서 얘도 쏴주고 다시 한번 한주처럼 위에서 쏴주고 오케이 맞았고 두 명 오니까 침착하게 안으로 무기 바꾸고 일 대일로 싸우려고 이쪽으로 오고 문 미리 닫아놓고 문 여는 시간 계산해서 얘가 문 열면 문 열면 침착하게 다시 동방예의지로 걸어주고 오면은 한 명 가게 놔두고 너만, 너만 들어오게 하고 둘러보았고 다시 빤스런하는 애 지켜보다가 어딜로 갔는지 빤스런 확인을 해보고 빤스런해서 다시 오는 거 확인하고 양손 잡아주고 한주 한번 해주고 한주 못했으면 다시 한번 한주 해주고 다시 한번 한주 해 다시 다시 한번 한, 한주 했고 좀 오는 동안 앞에 다 죽였고 보로롱 할머니가 보로롱 고갯길을 보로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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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간다. 도로롱 할머니가 도로롱 고갯길을 도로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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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무시하고 도로롱 넘어간다. <laughs> 아이, 자리 좋은데.